이 영상은 파워샷 퍼펙트 샤워기 공동구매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최근 욕실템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게 있거든요. 바로 파워샷 퍼펙트 샤워기라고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만큼 19차 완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예전부터 관심을 가진 제품이었는데 기존에는 검은색만 출시되어 있어서 저희 집 욕실과는 안 맞는 것 같아서 고민만 하다가 이번에 가장 대중적인 색깔인 크롬 색깔이 들어와서 내돈내산으로 직접 구매해 사용해봤어요. 샤워기 하나가 얼마나 좋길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직접 사용해보니까 그만한 이유가 있더라고요. 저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꼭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데 물이 차가운지 뜨거운지 항상 몸으로 확인했었거든요. 너무 차가워서 또 너무 뜨거워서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? 근데 이 샤워기는 온도계 샤워기라는 별명답게 피부에 직접 닿지 않아도 터치 한 번으로 온도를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. 특히 육아하는 집이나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집에서는 온도 조절이 중요하다는 걸 느끼실 건데 이런 가정에서는 특히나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그럼 이 샤워기는 충전형이야? 건전지형이야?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장 배터리로 약 10만 회 이상 터치가 가능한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하루 30번씩 터치를 해도 10년간 사용 가능해 충전이나 건전지 교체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따로 관리할 필요가 없어 편하더라고요. 혹여나 배터리 수명이 다 되거나 고장이 나더라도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세요. 물 온도를 확인할 수 있다고 좋은 샤워기는 아니겠죠? 이 샤워기는 4가지 모드가 있는데 마지막에 소개드릴 모드가 핵심이에요. 마사지 모드와 샤워기 모드가 동시에 가능한 회오리 모드, 한 부위를 집중 샤워하거나 마사지용으로 적합한 집중 모드, 부드러운 물줄기로 두피 사용에 적합한 샤워 모드, 그리고 이 샤워기의 가장 핵심인 강력한 수압으로 청소가 가능한 청소건 모드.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? 다른 모드도 다 좋지만 이 청소기 모드로 청소를 해보면 수압이 진짜 강력해서 청소하기 힘든 구석도 청소하기 쉽더라고요. 또 on/off 기능도 있어 수도꼭지를 열고 닫고 할 필요 없이 그 자리에서 껐다 켰다 할 수 있어 샤워기 하나에 청소건 모드와 on/off 기능 둘 다 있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. 이쯤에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래, 온도 확인도 가능하고 4가지 기능에 청소건 모드 있는 건 알겠는데 수압이 약하면 말짱 도루묵 아니야? 그래서 더 추천드리는 건데 이 샤워기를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수압이에요. 원룸에서 생활해서 수압이 굉장히 약한 편인데도 기존 샤워기와 비교해보면 확실한 차이를 체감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밖에도 내부에 필터가 삽입되어 있어 수돗물 속의 불순물이라든지 잔류염소들을 걸러내줘 피부 트러블 걱정 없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함께 동봉돼 있는 이 고무마개, 이 고무마개를 안 끼우고 바로 결합하셔서 물이 샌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함께 동봉돼 있으니 꼭 끼우고 결합하세요. 저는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라 앞으로도 계속 쓸 것 같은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최저가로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. 우리 집 샤워기 바꿀 때 됐는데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프로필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최저가 기회 놓치지 마세요.